일. 본 영상은 설비보전기사 모의고사 영상입니다. 이. 한 문제당 배당되는 시간은 각 문제마다 상이합니다. 시간이 더 필요하신 분은 영상의 재생을 멈추고 문제를 풀어주세요. 삼. 위 문제는 수험자의 기억에 의해 복원되어 있습니다. 실제 시행 문제와 일부 상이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의 합격을 진심으로 기원합니다. 그럼 설비보전기사 모의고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 번. 영상에 나오는 A부터 C의 요소 중 풀림 방지 효과가 가장 큰 것의 명칭을 쓰시오. 이 번. 영상에 나오는 기계 요소의 명칭을 쓰시오. 삼 번. 영상에 나오는 작업의 명칭과 A부터 C의 공기구 명칭을 쓰시오. 사 번. 영상에 나오는 공구의 명칭과 A부터 C의 종류를 쓰시오. 오 번. 영상에 나오는 A와 B 부품의 명칭을 쓰시오. 육 번. 영상에 나온 공기구의 명칭을 쓰시오. 칠 번. 영상에 나온 측정기의 명칭과 측정값을 쓰시오. 팔 번. 영상에서 하는 시험이 무슨 시험인지 쓰시오. 구 번. 영상에 나오는 공기구의 명칭을 쓰시오. 십 번. 영상에 나오는 요소의 명칭을 쓰시오.